5억 들여, 10억 들여 매장에 사람 끌어들일 수가 없어요. 너무 바빠요. 저도요. 옛날에 5년 전만 해도 하루에 뭐 1,000개 정도의 새로운 소식, 신기술 있다가 요즘에 막 어떨 때는 5,000개도 오고요. <laughs> 10,000개도 봐야 되고. 그래서 매장 갈 시간이 없어서 1년에 한두 번 매장 간다. 디자이너들이 뭐로 하느냐면 앞으로 내가 팔 옷을 이 모델에게 입혀가지고 이화여대 앞에 걸어다니게 해요. <laughs> 숙대 앞에 걸어다녀요. 아, 쟤 이쁘다. 쟤들 계속 걸어다니니까 사진 찍으면 오른쪽에 click and buy 누르면은 사라고, 그죠? 하고 그다음 택배가, 그죠? 드론으로 택배가 와요. 이렇게 세상이 매장이 소멸되고 모델이 거리에서 세일즈를 한다. 이 사람 지금 가죽 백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거리에서 춤추면서 이렇게 click and buy 시대가 온다. 그리고 택배는 대부분 드론이 이렇게 택배로 할 것이다. 집 앞까지도 가고, 만약에 이게 아마존은 A자를 써놔요. 그죠? A자 방석을 갖다 놓으면 요 위에 딱 떨어뜨리고 갑니다. 이렇게 홀로그램까지 이제 나와서 홍보는 홀로그램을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홀로그램으로 S자까지 쓰고 있습니다. 이게 홀로그램 놀라운 기술이에요. 옛날에 제가 15년 전에 홀로그램 처음 해봤을 때는 연기만 뿍 하고 있었어요. <laughs> 연기만. 이제 깨끗해서 요 세 의사가 이 미스터 김 심장 수술을 디자인하고 있어요. 너는 왼쪽에 있는 요 암세포를 좀 잘라내. 나는 여기 있는 혈관을 일로 일로 연결할게. 이게 디자인하고 있는 거예요. 홀로그램으로 돌려가면서 보면서요. 의심률 이렇게 해서 의심률 suspicious rate 4%. 이미 AI가 얘는 막 들어오면 가게에 들어오면 우유 쪽만 보고 우유만 사가지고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의심률 도둑질할 확률이 4%인데 이 남자는 그죠? 오자마자 물건 보는 게 아니라 맥주 보는 게 아니라 딴 데 보고 있어요. 그래서 86% 지금 도둑질 확률이, 사람이 들어오면 딱 인공지능이 알아요. 얘는 지금 14% 도둑질 확률이 있다. 얘는 7%. 이런 기술까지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5G 방콕 할아버지가 지금 뭐해요? 롤러코스터 타고 있어요. 방 안에서. 그리고 이렇게 구글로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닐 수 있고 점점 더 내려가서 땅에서 정원으로 가든으로 가서 castle도 보고 다 합니다. 이렇게 가상현실 효과가 있는 하면, 자, 움직이지 않는 그림은 안 팔려요. 이제 <laughs> 화가 여러분이 미술대학에 가서 움직이는 그림을 그려야 팔린다. 이제 live art 시대다. Live art 시대. Live art. <laughs> Live art. Live art입니다. 이렇게 live art, live art, live art, 그죠? Live art가 굉장히 뭐 우리에게 팔리고 있습니다. 주택 소유에 정말 주택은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e-home 이거 타고 다닌다. 이거 타고 다닌다. 그죠? 이렇게 여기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정도 해요.
싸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집이고요. 요거만 갖다 놓으면 집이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여기에 자율차 기능까지 샤워 있고요. 다 있어요. 이렇게 제 남편하고 우리 아들 <laughs> 태양광 하고 있습니다. 자, 수명 연장, 노화 역전, 죽음 극복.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노화 역전 잘 보세요. 요 사람이 냉동인간의 알코어사의 회장 맥스 모어입니다. 이거 나타샤 와이프인데 제 친구인데 앞으로 여러분이 암에 걸리면 냉동시켜달라 그래요. 냉동. 그래서 2040년에 깨워가지고 수술해라. 이때쯤 되면 대부분의 암들은 다 수술할 수 있는 정도로 고쳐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약 전 세계에 그죠? 159 정도의 시체가 들어있어요. 지금 냉동 보관되고 있어요. 저희가 이게 투어에 가봤어요. 이거는 사람은 아니고 이게 인형인데 그죠? 피를 빼내요. 2시간 동안 피를 대체하고 하버드 대학 무슨 교수들이 다 와서 대체하고 마이너스 139도로 짱 얼려요. 예? 액화질소에서 얼려요. 이 여자 할머니는 그죠? 이 킬리를 신었어요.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요 여자는 50세인데 before after. 이 여자는 DNA 공지에 텔로미어가 있는데 텔로미어를 20년 의사가 20년 늘려서 수술을 해줬어요. 20년 젊어졌어요. 자, 무슨 이야기냐. 노화 예방 이딴 소리는 촌놈이다. 노화 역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화 역전. 요 사람은 알렉스 자바론코프예요. 저하고 거기 행사에서 찍었는데 이 사람은 요런 얼굴을 요렇게 만들어요. 요런 얼굴을 요렇게 만들어요. 이 사람이 AI 인공지능의 최고의 기술자에다가 이 사람이 알렉스 자바론코프고 In Silico Medicine을 이 사람이 만들었고 대통령상을 뭐 수상을 몇 번 했는지 몰라요. 이렇게 많은 In Silico Medicine은 인공지능이 약을 대신 만들어주고 인공지능이 보고 그죠? 딱 보고 너 간암 2기야? 알려줘요. 요거는 MIT에서 개발한 건데 그죠? 세컨 스킨, 예, XPL이라고. 자, 요 할머니 요 얼굴은 80세고요. 여기는 XPL이라는 물질을 발랐어요. MIT 네이처지에 2016년 실렸어요. 그래서 요 물질을 발라요. 바르면 이게 필름처럼 피부를 쫙 펴줘요. 순식간에 펴줘요. 그리고 이걸 계속해서 바르면 2, 3개월 만에 자, 한쪽 얼굴은 80세요. 한쪽 얼굴은 40세가 됩니다. 노화 역전, 노화 예방이 있단 말은 촌놈이다. 그죠? 이렇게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알렉스 자바론코프 In Silico Medicine은 ageless cell을 만드는데 이게 늙지 않는 알약이에요. 정말 좋아요. 이것 때문에 대박이 났어요. 얘는 뭐 너무 많이 지금 그래서 ageless 크림을 저하고 만들려고 했어요.
화장품. 이야, 이거는 누가 만들었느냐? 인공지능이 만들었어요. 인공지능이 알려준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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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수십 가지를 섞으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줘서, 예, 인공지능 때문에 이 사람을 식품의약처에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랬더니 식품의약처 처장이, 아, 요놈 한 놈만 한국에 데리고 오면 한국이 5,000년 먹고 산다. 왜냐하면 신약 개발을 827개를 개발을 해놨어요. 한 개 개발해서 한미